여러분 안녕하세요. 포토 스토리텔러 변용도입니다. 여러분 멋있는 사진들 많이 찍으시고 사진으로서 여러분들의 여가생활 잘 보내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. 오늘 얘기는 사진을 촬영하는 폼, 사진을 촬영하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. 우리가 많은 분들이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. 그런 얘기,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어떤 운동을 하거나 어떤 자기 하는 어떤 취미나 뭐라죠, 어떤 그런 스포츠 종목 뭐 이런 것뿐만 아니고 또 우리 뭐 서예를 하더라도 이런 모든 것은 그 하는 당사자가, 주인공이 어떤 행동을 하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취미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했을 때 그것을 하는 어떤 자세, 폼이 좋아야 된다. 그죠? 우리 보통 실력은 폼에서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죠. 폼, 자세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이 얘기는 뭐 스포츠 경기 이런 데뿐만 아니고 이 사진을 하는 데서도, 사진을 촬영하는 데서도 폼이 좋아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꼭 뭐 요상한 폼을 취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물체를 찍는 데 있어서 그 물체를 제대로 찍고 흔들리지 않게 찍기 위해서는 폼이 제대로 잡혀야 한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래, 우리는 보통 뭐 스마트폰, 제가 지금 제 스마트폰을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세워서 찍기 때문에 스마트폰 대신에 이 일반 카메라를 지금 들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스마트폰도 이렇게 지난번에 한 손으로 잡는, 스마트폰은 한 손 잡고 이 손은 셔터를 누르거나 줌을 하는 데 사용하라고 했죠. 그런 것처럼 우리가 찍는 자세도 참 좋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보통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? 앞에 있는 물체를 보면은 정면에서 이렇게 찍잖아요. 정면에서, 그죠? 정면에서, 스마트폰의 경우도 이 정면에서 이렇게 되고 또 정면에서 이렇게 찍잖아요. 그 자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자세가 좋다는 것은 사진을 정확하게 흔들리지 않은 사진을 찍고 자기 자신도 안정된 어떤 자세를 취함으로써 정말 멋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다. 우리 보통 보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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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거나 이렇게 정면으로 대부분 우리 초보자들은 이렇게 정면으로 바로 찍죠. 물론 그렇게 찍어도 뭐 자기 자신이 안정되면은 괜찮아요. 근데 그렇게 될 때는 좀 찍을 때 몸 자세가 흔들리기가 쉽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사진은 이렇게 더 안정되게 찍기 위해서 어떻습니까? 이렇게 서는 것보다는 이렇게 대각선 방향을 서서 이렇게 대각선 방향을 서서 이렇게 찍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, 그죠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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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너무 떨어지지 말고 알아서 붙여서, 바로 이것이 군인들이 총을 쏠 때, 총을 들고 목표를 행할 때 어떻게 하세요? 바로 이렇게 하나요? 이렇게 총을 들고 서나요? 아니죠. 어떻게 합니까? 바로 대각선 방향에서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. 똑같은. 그러면 굉장히 안정된 것이 안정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한 것보다도 대각선 하면 안정됩니다. 스마트폰을 찍고 찍을 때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. 또 이런 걸 찍을 때도 앞에 이렇게 보다는 대각선 방향에서 이렇게 찍으시면 좋습니다. 좋은 사진을 찍는 것도 이런 안정된 자세에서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, 사진을 찍다 보면은 우리는 사진을 찍는 그 자체에 몰입해서 자기가 어떤 위치에 서는지 잘 모르고 있어요. 요즘 많은 소식을 접하죠. 사진 찍다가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큰 변을 당하는 경우 많이 봅니다. 그래, 그런 경우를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. 자기가 안정된 자세. 우리는 찍다 보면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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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도 모르게 뒤로 가잖아요. 특히 낭떠러지가 있는 경우는 늘 조심하셔야 해요. 그 외에도 자기의 안전 문제도 사진을 찍을 때 꼭 주의해야 합니다. 여러분, 좋은 사진을 찍는 것도 폼에서 나와요. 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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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폼. <laughs> 그죠? 대각선 방향에서 안정되게 서서 찍는 방법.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사진도 폼에서 나온다. <laughs> 예, 오늘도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멋진 사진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